비슷한 걸로 봐요. 조금 지난해보다는 딴 팥 하나가 조금 떨어졌어요. 지난해보다. 예.
경매가는 어때요? 작년하고 비슷해요?
예?
경매가.
지금은 출하를 안 했으니까.
아, 아직 출하 전이셔서
뭐 저희 생각으로는 지난해보다는
좀 더
낮진 않아도 그 가격은 무난할 걸로 봐요.
그달
지금 뭐 저 파는 소비자들도
말씀을 해주세요.
몇 번 와가니까
작년에 얼마 받았다 나. 딱.
네, 타 인근 농가에 비해서 얼마나 더 받으셨는지.
작년에 엄청나죠. 뭐 알다시피 딴 거는 3kg에 뭐 플로초 같은 건 한 2만 원, 2만 5천 원 가는데 우리가 7만 5천 원 이렇게 7만 7천 원까지 갔어요.
음, 음, 음,
제가 취재가 깜짝 놀랐어요.
아까 저거에 보니까
<laughs>
경매해놓은 거 그대로 있잖아요. 작년 11월 뭐 11월 14일 이때 저는 밀감 어신 때 틈을 노리는 게 아니고 한창 소비자들이 먹을 때 11월 달, 12월 달이 한창 성수기 아닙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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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
그때 출하합니다.
음,
예. 예.
아까 보니까 188박스만 딱 고정으로 출하하시던데 일부러 캐파가 188이
아, 그 팔레트 한 팔레트씩 나가니까 많아야 한 200개 미만.
음,
그러니까 그거를 일부러 맞추시는 건가요? 아니면은 수급도 그러니까
아, 수급도 있고 뭐 팔레트 더 많이 갈 때 뭐 한 400개 뭐 380개도 갑니다. 그러면 팔레트에 이게 몇 개 밖에 안 들어가요. 예, 그렇기 때문에
음. 불로초 품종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하시는 그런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실까요? 품종에 대한 특징이라든지 장점 뭐 이런 게?
품종에 대한 그 특징은 없고요.
예.
이거 풍천 다 제주도 안에 다 골로로 전부 하고 있는 겁니다.
음, 음.
제가 이제 정말 저만 당도를 높이고, 예, 하고 여기 바닥에 화학비료 안 줍니다.
아, 당도 때문에. 음,
저는 화학비료 제초제 안 줍니다.
음, 음, 음,
사람 사서 풀 냅니다.
음, 음,
예, 그래가지고 당도를 높여가지고 뭐
음,
이게 하우스기 때문에 잡초가 많이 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.
지금은 아니 많이 납니다.
그래도 와요?
물만 주면 납니다.
음,
아, 어디서 그 씨앗이
저는. 예.
화학비라서 지력을
그냥 저는 기억하면서 아이고 아무리 제초제 치고 매어봐도 풀난다고. 흙이 검질씨라고 <laughs> 또 합니다. 그렇게 매도 제초제 쳐도 물 주고 물 주면은 뭐 계속 나요.
어디서 날아오고.
어디서 뭐 나요.
음,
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팀장님. 예. <laughs> 나도 화설
토양 중에 3분의 1은 이거 잡초씨예요.
그렇게 난 이야기합니다.
예,
흙이 검질씨라고.
예.
음,
<laughs> 잡초씨라고.
음.
예. 그렇게
저는 이렇게 하우스가 덮여 있기 때문에 씨앗이 별로 안 날아올 줄 알았는데 날아오.
지력은 일반적으로
바닥에 있는 거예요. 이 씨는
음.
금지력을 계속 치는
땅 수급에 가면
음,
좀 근데 연생상
썩질 않는 것 같아요.
음.
깔아먹으면 없으면
예.
한번 그 땅에 묻히면.
예. 그러니까 유기질 비료가 유기질 비료, 유박 거름이죠.
무기질. 유박비.
거름, 유박 거름.
음,
음,
화학 비료는 안 줍니다.
아예 거름 안 주면.
전혀.
음,
유박비를 주면
제초제 안 치고.
음,
이게 천천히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흡수를.
예, 그냥 소비자들이 좀 그렇잖아요. 화학 비료 안 주고 제초제 안 치면 아무래도 선호도가 황도도 좋고
음,
아니, 저도 감귤농장 취재할 만큼 해봤는데 똑같아요. 타이백 치시고 유기질비료 쓰시고 쓰시는 얘기 똑같은데 왜 3배 더 받으세요?
또 똑같아요.
<laughs> 그게 궁금한 거지.
<laughs> 똑같지 않아요. 저는 백화점에, 제가 백화점에서 와서 달라 해도 안 줍니다.
음,
음,
백화점에 주면은 시세가 해마다 오를 수가 없어요. 그 가격 그대로 가거든요.
음,
공판장 가서 서로 싸움을 붙여야 합니다. 서로. 다 여러분이 충면이고 장사꾼이라면 사갈라고 서로 경쟁률이 있어야, 예?
음,
그리고 소비자도 마찬가지로 가게에서 아 이거 이거 몇 개밖에 없으니까 언제 가서 이거 할 건가 막 예약하고 그러죠.
음,
예.
공판장에서, 마트가 공판장에 사가야죠.
예. 그래 다리 놔주면 제가 다리 합니다. 경매사들한테 이야기하고 어디 하면 다리 연결시켜 드립니다. 하고 그 지역에는 택배를 안 보냅니다.
음,
서로 상조해야죠.
아, 택배도 안 보내죠?
음,
제가 택배 온다고 택배 보내주면 가게에 덜 가잖아요. 그 몇 푼 더 받는다고 보내주면 서로 상조를 해주는 의미에서 그렇게
음, 음.
음.
이제 공판장만 보냅니다. 다 크디 가서만 하면. 그러면 뭐 이틀에 한 번은 가니까 전화 오면은 내일 아침 가면 있습니다. 어디 가면 있습니다. 예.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합니다.
그 감귤명인 1호로 이렇게 또 이렇게 인정받으셨는데, 우리 같은 농가들한테 노하우라든지 이런 것 좀 전해 주실 게 있으면 특별히 명인으로서.
뭐 우리는 교육은 지금 한 달에 한 번 꼬박꼬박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,
예. 하고 이제 전화 오면은 이제 농가들 찾아가서 가지고 리싱도 해주고 어떻게 하고 그런 거 뭐 다 하고 있습니다.
음,
어떻게 노하우나 인내입니다.
음,
인내.
음,
아무것도 인내 아닙니까? 자기 노력과 인내입니다.
음,
뭐 놈 한다고 이제 빨리 따고 빨리 털면 안 되잖아요.
음, 음,
제가
아, 그럼 교육 받으신 분들 중에 비슷한 맛 정도 내시는 분 있었어요?
가다 오다 있긴 해요. 그저 이 정도는 못해도
아, 있었.
음,
어느 정도 쫓아와 가지고 뭐 돈들 벌었다고 해가지고 뭐 정심도 사겠다는 분들도 뭐 있고,
어느 정도는 그래도 교육 효과가 어, 어, 아, 그래요?
예.
예, 뭐 그래 뭐 돈 벌었다고 그런 식으로도 이야기해요.
좋네요.
예.
작년에 와서 봐서 지금
작년에도 뭐 연급 뭐 와놨으니까 알죠. 뭐
이 품질에 맞춰서.
여전히.
요거는 내년에도 써요? 1년마다 갈아야 돼요?
뭐 그전에는 1년마다 이제 반반 하다가 이제는 한 3년 씁니다.
네. 좀만 써도 될 것 같아.
이제 너무 가격이 원래 비싸갖고 이건 보조도 안 되고. 예. 그런
아니, 그러니까 써도 될 것 같아.
근데 이 반사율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하는 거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안 나왔습니다. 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 나왔어요. 한 2년 하니까 따놓으니까 좀 색깔이 덜 익은 색깔이 안 들어가지고 광고든 뭐든 다 됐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냥 그거 출연하려고 하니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 2년, 3년째는 이게 어디가